이비에스 독서력 진단 쉽게 알아보기. 안녕하세요. 이비에스 독서력 진단센터입니다. 지금부터 이비에스 독서력 진단에 대해 쉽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비에스 독서력 진단은 독서 발문, 독서 토론, 독서 논술 진단으로 총 세 가지의 진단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또한 학년별 적정 응시 등급을 제시하고 있으며 본인의 능력에 따라 상위 등급에도 응시할 수 있습니다. 독서 발문 진단은 온라인 응시로 진행되며 독서 토론과 독서 논술은 오프라인 고사장에서 진행됩니다. 이비에스 독서력 진단 응시 종류. 진단의 종류에는 독서 발문, 독서 토론, 독서 논술 세 가지 진단이 있습니다. 독서 발문 진단은 학생 스스로 선택한 책을 읽고 온라인으로 응시하는 진단입니다. 독서 토론과 독서 논술 진단은 오프라인 응시로 고사장을 통해 진행되며 현직 교사로 이루어진 채점위원단이 진행합니다. 이때 사용되는 대상 도서는 이비에스 독서력 진단 홈페이지에서 접수를 완료한 응시자에게 공개됩니다. 독서 논술 진단은 응시 당일 논제가 주어지며 원고지 형식의 답안지에 작성합니다. 이비에스 독서력 진단의 응시 등급. 이비에스 독서력 진단의 응시 등급은 초등 초급에서 고등 고급까지 총 칠 단계가 있으며 적정 응시 등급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본인의 능력에 따라 등급에 제한 없이 응시할 수 있으며 세 가지 종류의 진단 중 독서 발문 인증을 우선 취득하여야 동일 등급의 독서 토론 또는 독서 논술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이비에스 독서력 진단의 응시 영역. 독서력 진단에 응시하기 위해서는 세 권의 책을 읽어야 합니다. 초등 등급은 문학과 비문학의 구분이 없는 공통도서 중 자유롭게 선택하여 읽으면 되고, 중등과 고등 등급의 단계에서는 문학과 비문학 두 개의 영역 중 한 가지 영역을 선택하여 읽고 응시하면 됩니다. 이비에스 독서력 진단 교육 영상 및 자료. 이비에스 독서력 진단의 교육 영상. 응시자는 응시에 임하기 전 현직 교사로 이루어진 채점위원단이 직접 촬영한 교육 영상을 통해 독서력 진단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비에스 독서력 진단 예시 자료. 응시자는 앞서 설명한 교육 영상과 함께 응시 시 참고할 수 있는 예시 자료를 제공합니다. 실제 응시와 동일하게 작성된 예시 자료이므로 응시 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비에스 독서력 진단 접수 방법. 독서력 진단을 받아보고자 하는 회원은 홈페이지에 공지되어 있는 이비에스 독서력 진단 시행 일정표를 확인 후 응시하면 됩니다. 단, 응시 신청은 온라인에서만 가능합니다. 응시 결과 확인 및 인증서 출력. 이비에스 독서력 진단 홈페이지 내 나의 응시 정보 메뉴의 응시 결과를 통해 합격 여부와 채점위원단의 피드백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인증서 관리 메뉴에서 인증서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카드 인증서가 필요한 회원은 유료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비에스 독서력 진단 종류별 세부 내용. 독서 발문 진단 알아보기. 이비에스 독서 발문 진단은 응시자가 세 권의 책을 읽은 후 제시한 발문 조건에 따라 질문을 만들고 그에 답하는 서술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응시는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정해진 양식에 따라 피씨에서 작성합니다. 각 도서별로 반드시 각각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한 내용을 저장해야 하며 세 권의 책을 모두 저장 후 작성 완료하였을 때는 제출하기를 클릭합니다. 단, 제출 후에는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독서 발문 진단은 채점위원단이 응시자의 글을 읽고 정해진 채점 기준에 따라 진단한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독서 토론 진단 알아보기. 이비에스 독서 토론 진단은 자신의 생각을 정리해서 말하는 능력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고 자신과 다른 관점을 배울 수 있는 중요한 독서 활동입니다. 수험표 출력은 응시일 삼 일 전에 나의 접수 정보 메뉴에서 할 수 있으며 수험표에 나와 있는 응시 분야와 등급, 고사장 위치, 응시일, 응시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독서 토론 진행 방식은 열 명 내외의 인원이 한 시간 동안 정해진 대상 도서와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식 토론을 진행합니다. 채점위원단은 현직 교사 두 명으로 구성되며 진행 및 채점을 담당합니다. 독서 토론 진단은 채점 기준에 따라 응시 현장에서 실시간으로 채점을 진행하며 정해진 발표일에 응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독서 논술 진단 알아보기. 이비에스 독서 논술 진단은 정해진 대상 도서를 읽고 주어진 논제에 맞춰 자신의 의견을 논리적으로 주장하여 글을 쓰는 것입니다. 이는 창의적인 사고가 요구되며 이러한 능력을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수험표 출력은 응시일 삼 일 전에 나의 접수 정보 메뉴에서 할 수 있으며 수험표에 나와 있는 응시 분야, 등급과 고사장 위치, 응시일, 응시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독서 논술은 한 시간 동안 진행되며 주어진 대상 도서 세 권의 내용을 바탕으로 논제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작성합니다. 단, 각 등급별로 작성할 내용의 양이 정해집니다. 초등 초급은 사백 자 내외, 초등 중급 이상은 육백 자 내외, 중등 중급 이상은 팔백 자 내외, 고등 중급 이상은 천 자 내외입니다. 고사장에서 작성한 응시자의 답안지는 채점위원단이 정해진 채점 기준에 맞춰 채점을 진행하며 총평 및 첨삭 지도를 진행합니다. 이비에스 독서력 진단센터 평생 독서노트. 이비에스 독서력 진단센터 평생 독서노트는 자신이 읽은 책에 대한 정보, 후기, 기억에 남는 구절 등을 작성하고 이것을 평생 보관하여 필요시 리스트업하거나 출력할 수 있는 노트입니다. 이상으로 이비에스 독서력 진단 쉽게 알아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